마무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아주 반가운 일입니다. 우리 그러면은 우리 회장님 간단하게 우리 또 격려사 한번 듣고 시작하도록 그래 하죠.
박수 그리고 대자.
총무 오래 하면 회장 오래 한다. <laughs> 자, 회장님.
회장이 누군데?
광식이. 자, 일동 차려. 회장님께 경례. 네.
반갑습니다.
<laughs>
여하튼 저도 오랜만에 우리 회원님들 다 뵙는데 보니까 얼굴들이 다 이렇게 밝고 참 그동안 보니까 우리 회원님들은 상당히 건전한 생활을 잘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. 그지요? 그리고 참 보니까 우리 고향 후배고 학교 후배고 이렇지만은 손병진 씨 또 이제 우리 회원이 지난번에 회원에 등록했다 하는 걸 이야기는 들었어요. 들었는데 오늘 참 이런 모처럼 뵙게 돼 반갑고, 그리고 또 더군다나 서울서 참 어렵게 시간 내갖고 이리 와주신 이영식 씨 내외간에 참 우리 환영의 뜻으로 박수 한번 치십시다.
네, 고맙습니다.
그리고 참 두루두루 이래 건강한 모습을 또 뵙게 돼서 반갑고, 무엇보다 우리 또 오래 하다 보니까 총무님 내외간에 참 고생이 많습니다. 이 자리 준비하고 뭐 참 이게 월급 받고 하는 일도 아닌데, 그죠?
아닙니다, 아닙니다.
그래도 다 좋은 좋다고 친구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? 하여튼 뭐 여러모로 고맙습니다. 그리고 앞으로 하시는 일 다 번창하시고 건강하시고 아내 고기 두루두루 만사형통하시기를 기도드리면서 박수 칩니다.
네.
고맙습니다.
이게 내 누군데 이거?
네? 우리 저기 그 회 그 뭐 결산을 뭐 잠시 말씀드리면 제가 그 일부러 청탑회 그 회계 장부를 그게 내가 등록해 놨습니다. 그거 보시면 몇 가지 쭉 살림살림 그 내역이 다 있으니까 그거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. 최종적으로 한 20여만 원 정도 마이너스 돼 있습니다.
1,000만 원에서.
1,000만 원은 따로 지금 정립해 놓고 있고, 그리고 또 제가 그 몇 차례 그 공지했다시피 오늘 오신 분 한해가 제가 또 선물을 하나 준비한다고 한 7, 8만 원짜리를 하나 좀 준비를 했습니다.
맞습니다. 봤습니다.
그러다 보니까 그게 또 한 몇십만 원 또 마이너스 되고 뭐 그렇습니다. 그런 와중에도 우리 손병진 회원님께서 우리 이제 청탑회 정식 회원으로 이제 등록하셨습니다. 우리 큰 박수로 환영하십시다.
아, 한마디 해라.
요, 이렇게
해라.
아유, 세상에.
나 이거 된다, 마.
아, 에이도 말다 해야지.
아니, 저 손명진입니다.
최고야.
제가 같이 마을에서 좀, 저는 뭐 후배로서 살았지만 마을에서 그 같이 우리 형들이 다 하고 있는데 저는 어떻게든 뭐 좀 어떻게 보다 하다 보니까 좀 빠져 있었습니다. 근데 지난 여름에 이제 우리 병준이 형이 이야기를 해가지고 마침 그 같은 기회에 가가지고 또 회원으로 또 가입을 시켜주셔서 또 회원 여러분께 저 청탑회 정회원이 되게 해주셔서 대단히 고맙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
앞으로도 그 청탑회의 어떤 그 발전에 조금이라도 그 누가 되는 그런 일이 없고 발전에 도움이 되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고맙습니다. 그래서 그 이제 입회비 이제 하는 게 n분의 우리가 이제 정리를 해놓은 걸 n분의 1 정도 이렇게 계산해 보니까 한 1,000만 원 있고 마이너스가 조금 되어 있으니까 한 90여만 원 정도를 이제 입회비를 내야 될 것 같아요. 그거 뭐 회식을 뭐 내시든지 어떻게 그걸 뭐 해결하시면 되고,
예, 예. 알겠습니다.
그러면은 이제 맛있게 드시면서 모였다 하면 어떤 그런 그 우의 정을 나누는 그런 시간 갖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
이게 선물입니까?
예, 예, 예.
예, 예. 선물이 여기 있네. <laughs> 예.
우리 그러면 신입 우리 회원님께서 건배를 한번 제창하는 순으로 한번 하고
술도 안 나왔어.
회장님 계시는데.
술도 하지 않았어.
술 좀 주세요.
예, 잠깐만요. 조금만.
조심. 불 조심해야 되는 게 배수리 장모님이, 대수리 친구 장모님이 병원에 입원하셔가 지금 우리 저 배순애 여사가 못 오셨거든요. 그래서 이거 뜨거울 때는 좀 조심했으면 좋겠어. 정말로 우리 그 참 참고할 일이라 많이 해야 돼.
그래 하여튼 그거 조심 많이 해야 되겠어요.
보자.
아,
술이 오거든.
고추장 담는다고
총무님, 그 회장님 먼저 하시고 한 두 분 하고 이거
예.
물을 아이고.
막내 그래 합시다.
예.
예, 예.
그래가지고 다리에 여기까지 화상을 막 많이 입었어요.
술이 오거든.
많이 입어가지고 화상 입어놓으니까 이제 내가 피부 이식까지 지금 하고 있거든. 그리고 하여튼 화상은 뭐 꼭 입으라고 하는 게 아니고 뭐 개인전에 잠깐만에 입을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되겠어요.
자, 옵니다. 자, 조심하시고.
하여튼 연세가 많아갖고 화장하려면 고생이 많아.
그러니까 또 보통 젊은 사람보다 잘 안 나는다 하대.
우리 건배 좀 하고로 술 좀 좀 주시면 좋겠다.
그렇지.
혼자 다 하셔야 돼요. 대수라, 뒤에.
잠깐만요.
조금 멀리서 경각심.
이거 열면 되나?
오늘 양념신이라서 막 목으로 어디 좋다 하는 게 조금 듣고 왔겠지.
이거 열어놔야 되지. 뭐 소주 맥주 하나씩 갖다 드리면 됩니까?
예, 한 테이블에 두 개씩 주십시오.
그 이야기가 못 들었네.
아, 그게 참 참고했는데.
맞네.
그거 있는, 우리 사실은 오늘 그런 시설이 있고 가볼 곳이 있다는 건 알지도 못했잖아. 몰랐잖아. 얼마나 좋아서.
아니 그 텔레비 그 1박 2일인가 나오는 거 얼른 그뭐 계란인가 맞아.
알았나? 그렇나. 그럼 나는
없잖아요.
그거 얼른 가고 오늘 가고 있잖아. 그러니까 대구 전체 이거 하나 잘 가봤어.
자, 요거 하나씩
잘 가봤어. 생각은 몰랐는데.
또 하나 온대 뒤에 조심.
조심 조심.
화상 이야기가
아니 내가 부산에 출장을 가서 직원들 집합시켜놓고 일을 내가 실질적으로 다 교육을 시켰어. 그 친구 장모 애를 들고 이랬더니 그게 맞다 그래. 맞아. 요새 연말에 잘못해버리면은 사람 아주 조지 보지.
찜질팩.
그래.
찜질팩 있잖아, 찜질팩. 팩 그것도 오래 이어놓고 하면은 그래 화상 입어가지고. 그래가 이제 그 마취 주사를 맞고 한 사람이 내가 찜질팩을 밑에 누가 보호자라고 이어줬는 기라 빨리 나서라고. 그래 그 이모들이 이걸 빨리 빼줘야 되는데 막 이거가 다 이거 붙는 기라. 이게. 그러니까 오는 사람들 있고 막 화상 당하는 게 같이 하여튼 보면 그게 보통 있잖아.
영식아 요 열어.
이것도 장시간 이거 해놓는 게 아니야. 장시간 못 한대.
사실 승용차에 보면 막 의자 이거 있는 거 있잖아요. 저기 화상이 왜 있냐.
각 테이블에 좀 따가 잔 좀 채워주세요.
삼겹살 굽으면 겉에서 이거 들어가잖아요. 근데 그것도 화상 많이 쉽게해서 그 나온 열은 안에서 이거가 바깥으로.
그래 바쁜 줄 모르는 기라. 이게 이제 이리가 안에서 이거 그러니까 삼겹살 멘트로 그 완전 안 익어더나.
그자 광식아 이것도 먼저 하고 술 한잔 한잔 해라. 하고 난 뒤에 다음에 총무는 누구더라? 다음 총무.
영주이가 총무야.
아, 다음에 그래.
잔 두 개다. 맥주. 옆에
맥주 한 사람 맥주하고.
제가 한 잔 드릴까요?
물이
제가 한 잔 드릴게요.
하고 방식이 그 저희 하고 그다음에
소주 내가 한 잔 줄게. 얼마큼 할까?
요.
네, 지금 술 많이 먹으면
자, 한 잔 합시다.
자, 우리 그러면은 우리 신입 직원은 조금 따 하고 분위기 하고 좀 술 한잔 하시기 전에 딱 제가 그 총무가 한 말씀만 더 드리면은 내년에는 또 큰 행사가 뭐 지금 준비되어 있습니다. 해서 전원이 다 이제 가시는 걸로 해서 이제 추진을 하는데 그러시는데 어떻게 보면 내년에 그 하계 수련회는 11월 달 이제 일본 가는 걸로 같이 뭐 엎쳐서 이렇게 한번 해도 안 되겠나 그런 생각이 들고 하니까 이제 위에 보면 좀 어지간히 한 반 이상 우리 사셨잖아요, 그죠? 그런 차원에서 보면 같이 한번 이제 좀 먼 여행도 한번 다녀오시는 것도 좋을 듯 싶습니다. 그래서 내년 11월 달에는 그래도 난 사정이 있어갖고 도저히 안 되겠다 싶으신 분들은 또 얘기를 좀 하셔야 되겠지만 안 하시는 걸로 하고 이렇게 추진을 해보겠습니다.
아이고, 좋습니다. 아이고,
올 한 해 또
아이고, 좋습니다.
우리 회장님 먼저 우리 건배 한번 해주십시오.
건배 한번.
반갑습니다. 자, 앞으로 계속 건강하시고 자주 뵙기를 원합니다. 위하여!
아이고.
자, 다 마신 사람 박수 한번 칩시다. 청탑의 발전을 위하여 수고하셨습니다.